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닌데? 난 종족 다양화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추구하는데? 너랑 달라.
작전 준비 완료.
형은 삼종족 다 아트야. 너처럼 달라. 오케이?
듣고 있습니다.
삼종족 너는 다 못하잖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한, 예, 저분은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그로꾼이네 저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상대 잘하네.
예, 대장님. 작업 끝. 준비 완료.
재밌네. 입도 잘 털고.
듣고 있습니다.
딱 뚜까랜덤 하위 호환 느낌? 넌 딱 뚜까랜덤 하위 호환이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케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뚜까 정도면 잘생겨, 입담 좋아, 어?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러고 하지 마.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개발리고 스타 지울 텐데? 뭐라 찾아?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빠구님 또 시비 걸러 오신 것 같은데. 예, 목탁 저 요새 두드리고요. 불만이 좀 많으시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뭘 더 열심히 하면 될까요? 화가 많으신 것 같은데. 아, 네, 오늘 쉬는 날 맞습니다. 어쩌다 보니 <laughs> 열일, 열일하고 있네요. 네, 열방송. 어디야 도대체? 어씨, 어디야? 아니, 일곱 시야? 일곱 시네. 아홉 시야? 어우씨, 아홉 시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벙커 해야겠다 그럼. 아, 못 맞겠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런 씨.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족합니다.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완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완료. 수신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연구 완료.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또 입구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아주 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붙어볼까요, 송이?
제가 처리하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왜 나대? 왜 깝쳐? 왜, 왜? 왜 깝쳐? 어? 왜 깝쳐? 네가 지금 깝칠 때야? 어? <clears throat> 어떡하지? 두 개가 날라갔네? <laughs>
듣고 있습니다.
너 어떡하냐?
듣고 있습니다.
망했는데?
위치는?
제가 처리하죠.
<clears throat>
목표 위치는?
감당돼 이거 너?
듣고 있습니다.
어떡하지? 철벽인데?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냐? 어, 철벽이야? 왜 까불어 왜? 왜, 왜 까불어? 어이구 어이구 왜 까불어? 피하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야, 잘한다 잘해. <laughs>
목표 위치는?
저기요? 왜 까불어 왜? 저기요, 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 나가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니, 뚝배기 날라가셨는데 안 나가시나? 스타는 입 털면 안 된다니까? 입 터는 순간 그냥 죽는 거야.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떡하려 그래. 야, 초라하다 초라해. <laughs> 정말 초라하다. 어, 발키리 뽑아야지. 오케이, 이제 발키리. 발키리.
준비됐습니다.
본진 대비. 아, 또 올라고? 올 거야?
어, 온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페이크구나. 어, 그래, 페이크. 어, 안에도 마린 있어. 응?
듣고 있습니다.
<laughs> 어떡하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최후의 한 방이신 것 같은데, 이거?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후의 한 방이 그냥 막힐 것 같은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떡하지?
듣고 있습니다.
아, 아, 시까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어요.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옆탱 핵으로 죽이자, 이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건물 완성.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발키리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맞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맞아? 오, 시원시원하구만. 스톰 지지는 거. 어떡하지? 다 살았는데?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어떡하지? 다 살았네?
업그레이드 완료.
뚝배기 날라간 게 너무 아프네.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제 안 통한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게 마지막 희망이었던 것 같은데.
목표 위치는
발키리가 쌓였네? 이제 탱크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좋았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먼저 있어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 업그레이드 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수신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준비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사령관님,
대충 처리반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설정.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고스트 작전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시.
준비 완료.
쥐도 새도 모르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laughs> 어떠냐 핵맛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관광 나가면 어떤 기분이에요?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치킨이 들어가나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Hi? <laugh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Probe 어디가, probe 어디가, probe 어디가.
문제 없습니다.
아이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laughs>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Hi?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야, 반가워. <laughs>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 햄버거 사수를 안 하니까 이게 모르는구나. 아, 꿀잼이야, 꿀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 모르니까 꿀잼이네, 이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핵광광! <laughs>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어.
업그레이드 완료.
와. 어. 핵 지렸다. 와.